코스모스가 진짜 예쁘네요.
저 위에 모가 그거 있어. 저 위에 모가 있는데.
이야, 여기 하얗게 보이는 것이 무엇일까요? 여러분, 요것이 무엇일까요? 설화.
맞다. 했는데
근데 저는 설화라고 해서 사실은 이파리가 하얗길래 하얀 이걸 때문에 설화라고 하는 앉아요.
그래, 또 봐, 꽃이 있잖아, 또 이거래.
근데 꽃이 하얗게 있어.
여기 또 꽃이 있잖아, 또.
그렇게 예, 열매가 여기 꽃이 맺혀 있잖아.
아, 여기 까맣네, 이거 봐, 이거. 여기 있네요. 요 있잖아요.
예, 여기도 있어.
요거. 맞네.
예, 예.
아, 요건 열매고, 그죠? 아, 맞네. 근데 꽃이 너무 상당히 이쁘다.
와, 신기하네요. 나는 이거 꽃이 이래 있는 줄 처음 봤어, 원래.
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수박.
이야,
예?
네.
썸네일하고 뭐 이런 거 했노?
아니, 소스는 썸네일 안 해도 돼.
안 했다.
좋지 않은데.
네.
동영상으로 했다, 요래 해가.
아, 그 정도는 괜찮아. 자기가 찍은 거는.
그래?
예.
얼굴 안 나와도 괜찮고. 얼굴도 안 나왔는데.
얼굴 안 나와도 찍어놓고 그거 놔뒀다가 다음에 만났을 때 가르쳐 드릴게요.
썸네일도.
네, 여기 예쁜, 예쁜 설화꽃.
체리도, 이건, 이거는 파이다, 이거는, 그죠?
예.
지금 요거지? 라이브 스트리밍.
너무 예쁘죠?
요거 두 개는 아니지, 이거는.
예.
우리에서 그것도 놔둬봐.
꽃이, 꽃 속에 꽃이 있고, 꽃잎 속에 꽃이 있고, 너무 예쁜 설화.
보면 알지. 여기 설화라는데, 설화.
열매도 있고, 꽃도 있고.
설화?
예.
어, 설화. 예, 설화.
설화야, 안녕. 설화야, 안녕.
니는 안녕하는데.
나하고 놀래? 아니, 너 언제부터 이렇게 꽃이 된 거야? 아, 그래.
안 해도 된대.
아, 근데 정말 예쁘다.
여기.
그래, 해.
아, 예쁘다, 진짜. 아, 우리 친구도 유튜브 찍는다고 열심히 찍고 있어요.
얼굴도
저녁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. 아, 내 친구 옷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 여기, 비비추도 이렇게 보니까 아까보다 더 예뻐요. 그런데, 여기저기 예쁘게 찍으려고 막 찍고 있네요. 근데, 제가 아까 요거 비비추 찍다가 그만 코스모스로 가버려가지고 비비추가 사실 예쁘게 안 나와서 비비추를 더 보여드리고 싶네요. 이렇게 보면 비비추가 굉장히 예뻐요. 사실은. 그래요. 귀엽잖아요. 쓰레기 봉투 때문에 좀 그런데 요렇게. 예. 비비추라는, 비비바라는 하드는 있는데 비비추는 꽃이에요. 그래서 예쁜 비비추 보시면서